근데 이게 리제로일 수밖에 없어. 이거를 딱 보면은 리제로를 애니를 보신 분이면은 <laughs> 바로 알 수밖에 없어. 그냥 분위기 자체가 리제로야. 이 니케 이것만 없으면은 뭐지? <laughs> 딱 봐도 리제로인데 딱 그 느낌 나서. 이게 리제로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근데 <laughs> 내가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약간 그건데, 작년 체인소맨 나올 때도 아 뭐 불탔어요. 안 어울린다, 뭐 잼민이 픽이다 뭐다 해서 싫어한다는 글 많았어요. 싫어한다는 글 많았어. 근데 뭐 콜라보란 게 모두를 만족시킬 순 없고 성능만 너무 좋게 안 내놓으면 그냥 애정 있는 사람은 뽑아가고 말면 아니고 이러면 되는 거라. 개인적으로 제가 원하는 이제 콜라보 느낌은 솔직히 뭘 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캐릭터 자체만 꼴리게 잘 뽑아줬으면 싶습니다. 뭐든 간에. 이제 니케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콜라보 캐릭터를 만드는데 그 콜라보 캐릭터가 좀 원본 느낌보다는 이제 니케식으로 좀 어레인지해서 내어주면은 <laughs> 괜찮다 느낌이. 여기 보니까 이거 AI 그거 AI로 뽑아봤다는데 픽시브에서 느낌은 괜찮잖아요. 느낌은 에밀리아 이 복장은 뭐 어쩔 수 없다 치지만 요거를 그냥 우리 니케식으로 느낌을 싹 바꿔가지고 좀 꼴리게 내놓으면 어떤가 그런 거지. 아, 이거는 딱 리코리스 느낌인데. <laughs> 람보소. 어우, 에키드나 택티컬. 얘는 안 나오겠지? 많아봐야 3마리, 2마리 픽업에 1마리 배포일 거니까 나온다면은 에밀리아의 렘람. 아, 이거 픽시브에 있답니다. 픽시브에 AI로 뽑은 것 같아요. 이게 나온다고 하면은 에밀리아, 렘, 람 이렇게 3마리 나올 텐데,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에밀리아, 렘이 SR이고 람이 SR이지 않을까. 뭐 인기로 보나, 뭐 작중 뭐 비중으로 보나, 애정으로 보나, 에밀리아랑 렘이 SR이 맞고 람이 이제 SR. 근데 렘람이 누블랑처럼 쌍둥이긴 한데 등급 자체가 저렇게 다르니까 다를 수밖에 없으니까 아마 세트 능력은 아니지 않을까. 그냥 다르게 내놓을 것 같아요. 설마 3중 픽업은 아닐 테니까.
이건 에바잖아. 아니면은 렘 람이 픽업이고 에밀리아가 배포? 아, 그건 좀 체인소맨 때도 니어 때도 주력 캐릭터들은 다 픽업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작중 주력캐라고 할 수 있는 에밀리아라고 렘이, 이게 에밀리아나 렘이 배포는 아닐 것 같고 둘이 픽업일 것 같아서. 예, 그리고 생각이 있다면은 한정 콜라보 캐릭터를 세트 능력으로 내진 않겠지. 아니면은 세트 능력으로 낸다고 하더라도 이게 막 성능 픽이 아닌 그런 거면은, 근데 그런 것만 뽑을 이유가 없죠. 아니면은 둘이서 하나? 둘이서 한 캐릭 컨셉? 그건 아니려나? 최초 둘이서 하나. 이제 언패물 하나에 렘람 둘이 붙어있는 거지. 뭐 가능성이야? 뭐든지 열려 있으니까. <laughs> 그쵸? 람 자체도 전투로 보나 뭐로 보나 비중으로 보나 렘이 우선이라 람은 SR이 맞을 것 같아요. 에밀리아랑 렘이 SR이고. 아, 그나저나 리제로일 줄은 몰랐는데 그 수많은 것들 중에서 진짜 이걸 줄은 몰랐어요. 나는 이세계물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세계물이었네. 심지어 총기하고는 연관이 없는 세계관, 마법 쓰는 세계관. 아마 니케랑 콜라보 했으니까 총기는 쥐어줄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캐릭터 컨셉에 맞게 총기는 들려주겠지. 뭐 색깔이나 뭐나 해가지고 색감이나 해가지고. 대신에 이제 스킬이 얘네들 스킬일 텐데, 에밀리아는 마법 쓰는 애니까 그냥 원거리에서 뭐 빙결탄 날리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렘이 얘 근거리라서 렘 철퇴 쓰잖아요. 철퇴 쓰는데 어떻게 하려나? 아니면은 컨셉을 약간 A2처럼 가져갈라나? 렘이 싸울 때 A2 광폭처럼 버스트 쓰면은 강화되는 느낌? 이럴 수도? 자해하면서 광폭화되는 캐릭터는 이미 A2가 있으니까 뭐 이것도 가능성 있는 이야기이긴 하고 그럴 것 같아요. 예. 기본 상태에서는 <laughs> 철퇴를 날린다거나 그러기는 좀 무리가 있어서 그냥 총기로 쓰다가 버스트 때만 뭐 철퇴를 날리던지 마법을 날리던지. 그쵸? 에밀리아는 이제 순행 타입 맞지? 그러면은 렘은 뭐야 그러면? 렘도 순행이려나? 람은 풍압인가 그러면? 이게 차라리 코노스바 같이 메구밍이면은 편하긴 하거든요. 무기 런처 쓰고 burst explosion 광역기 날리면 참 <laughs> 예상하기 편한데, 에밀리아랑 렘, 람 예상하기가 쉽지 않네. 콜라보 많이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리제로랑 전슬라 요 두 개인데, 아니 이대로 가면은 진짜 리제로 전슬라 코노스바 이건가? 요 루트 따라가면 이건데 많이 하는 거 순으로 리제로 전슬라 코노스바. 리제로 같은 경우에는 리제로나 전슬라 같은 경우에는 워낙 콜라보를 많이 하는 데다 보니까 쉬웠나 보지. 아 이거 누가 정리한 거 있던데 리제로 그 콜라보, 이게 리제로 콜라보 하는 거라는데 엄청 많던데. 하나 둘 셋 넷 던파 다섯 여섯 일곱 뭐 여덟 아홉 열 계속 있어. 많이도 했다. 야 왜, 야 걸판하고 됐어? 뭔 끝이 없냐? 진짜 많이 했다. 리제로가 이번에 3기 나오나? 극장판 나오나? 리제로 3기 3월 24일 첫 반영. 아, 그렇구만. 딱 시기가, 예. 3월 24일이면은 다음 주에 하면은 딱 홍보 되겠네. 어느 정도. 야, 근데 엄청 오랜만에 나온다. 이거 2기가 끝난 지가 몇 년 지나지 않았나? 이거 2기가 언제 끝났지? 21년 3월에 끝났어? <laughs> 3년 만에 나오네요. 야, 그래도 3년 만에 나온다고 해도 나오는 것 자체가 그래도 꽤 팔렸나 보네. 인기 IP라 그런가? BD가 좀 팔렸으니까 내놓는 거겠죠? 전혀 예상 못했다. 난 그래도 체인소맨이랑 니케 둘 다 총기 써가지고 죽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이로써 하나 밝혀진 새로운 사실.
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
콜라보에 딱히 기준은 없다. 그냥 <laughs> 아무거나 하면 하는 거고 아니면 안 하는 거고.